회당장 야이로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딸을 고치기 위해서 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자기 집에 있는 하인들로부터 가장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이건 절망의 선언이었습니다. 소망이 무너졌습니다. 이미 혈루증 앓는 여인이 낫는 기적을 보았지만 정작 자기에게는 기적이 닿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암입니다. 말기입니다. 이번에도 떨어졌습니다. 이혼합시다. 더는 못 살겠어요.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거 맞아? 그때 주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면 그녀가 온전하게 되리라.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음성입니다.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주님이 시작하시는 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죽었다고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까? 회복되지 않는 가정, 희망이 사라진 꿈, 식어버린 믿음, 막막한 질병, 따라오지 않는 재정, 가족의 고통. 그러나 오늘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리라. 내가 살리리라. 내가 일으키리라. 절망의 순간은 주님의 일하심의 시작입니다.